5, 4, 3, 2, 1.
여기서 돌아야 돼, 우리. 일초 준비. 아직이에요. 대기하고 계세요. 자, 뽑으세요. 먼저 나온 사람 사기하고 잘. 빨리 잘 대처해. 반대 뛰어, 둘러. 자, 이거 지어주고, 방벽은. 아깝다. 2초 준비. 조심하고. 바로 도발해주게. 자, 희망 파괴자 4초 전. 3초, 2초, 생김기. 자, 뽑아. 빨리, 누구야, 도발하고. 안 움직여? 씨! 가만히 서서 구경하고 있어? 왜 구경하고 있는 거야, 거기 앞에서?
포기하지 말게, 안두인. 우린 자네를
준비하시고, 큰줄 도발하세요. 세 번째 벽 보고 딜이야. 맞지 말고. 준비. 자, 고. 벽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자꾸 벽으로 가요, 탱도. 자, 이렇게 피하면 되고, 이거. 자, 3, 2, 1, 오케이. 하나만 더 넣어줘, 이거. 해골 준비. 고. 네임드라고. 바다 한번 두 개 나왔어요, 바다 아직. 저거, 제 죽순 좀 할래요? 오케이. 이거 손 좀 넣어봐. 얘 잡아야 돼, 잡기는. 네임드 잘 돼 있으니까. 쫄 준비하세요. 욕심내지 말고 쫄딜 하세요. 네임드들 욕심낼 필요가 없어요, 절대. 지금. 차단. 좀 위험했다. 여자 5개. 오. 비팀 또 안 밀렸어요, 참고로. 아직 대기해야 돼. 자, 뽑아. 뽑아. 뽑아줘, 빨리. 별 나가, 별 나가! 별 나가, 이거! 도발하세요. 도발하세요. 매즈 준비. 매즈. 해봐. 차단 넣고 가고 2조. 되면. 나힐하지 말고 국내래. 별 박고.
공대일에, 공대일에. 아직 아니야. 끝내면 안 돼. 자, 끝내. 그대로 있어요. 별 봐. 별 안 맞아야 돼. 쪼리 맞으면 안 돼, 절대. 자, 들어가요. 피해서. 별 피해서 들어가. 대기, 원줄 대기, 밀리 대기. 자, 가. 쳐다봐줘.
짤.
쫄 잡아요. 애들도 괜찮으니까. 쫄 잡아요, 계속. 자, 갈게요. 스턴. 스톱. 태양화살 놓고. 쫄 잡아야 돼요. 내려가고. 자, 집중합시다. 벽 보고 딜하세요. 큰 쫄. 괜히 먼저 버스트 해놓고, 하게 만들지 말고. 1번 벽 나왔어요. 3번 벽 보고 해요. 3번 벽. 3번 벽이요. 큰 쫄 도발하세요. 큰 쫄 나왔어요. 피하고 옆으로. 이것 때문에 이런 거예요. 이런 것 때문에. 하나 잡고 이거. 자, 준비. 고. 해골 딜해요. 자꾸 피하면 돼. 마무리해야 돼. 원하시고. 바닥에 있어, 아직. 자, 옆에 피하고. 원했어요. 자, 벽 나오니까 살짝 나오고 다시. 이쪽이거든요, 저쪽. 준비해. 이쪽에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, 옆에. 자, 3, 2, 1, 고. 자, 벽 보고. 한 번 더 나와요. 이거 벽 보고 해골 딜하면 돼요, 이제. 옆으로 피하고. 해골 딜. 해골 딜. 됐고, 네임드 딜. 옆으로 더 피하자. 천천히 나와, 천천히 나오면 돼. 박조로 마무리. 그래. 됐고, 10% 됐어. 야, 딜해, 우선 딜해. 나올 준비. 나와. 나와. 뭉치고. 집중해요. 물량 안 먹어서 먹고. 부딪히지 마. 일주 준비. 도발하고. 도발하고. 일주 준비. 개인에게 누르고, 일조 고. 대기. 나머지 다 대기. 옆에 성 먹어요. 얘만 성 먹어. 자, 2조 준비. 들어가. 2조. 바닥 먹어요. 바닥 먹어. 대기. 3조 대기. 3조 앞으로 오고. 자, 준비. 3조 고. 받아 먹어야 돼. 자, 4조 준비. 자, 고. 자, 우리는 승리 돌려야 돼.
아, 벌써 널방 써, 그냥. 전발해줘. 왜 안 지우는 거야, 초짜님은? 별 봐, 이거 별 봐, 별 봐, 별 보라고, 별. 별 보라고, 이씨. 도발해주고. 이거 1조만 지울 거야, 그냥. 1조만 지울 거야. 뭉쳐. 별 봐, 계속. 뒤에 오는 거 봐. 도발했어요. 별 봐, 별 봐. 본진 뜬다, 쓴다. 보라니까, 이씨. 한 개. 도발. 지우지 마, 그냥. 도발. 지우지 마. 별 봐, 계속. 지우지 마, 지우지 마. 아무도 지우지 마. 아무도 지우지 마. 아무도 지우지 마. 마무리해. 제발.
절 구하기 위해.